에라이. 아닌가 이거? 아, 할 게 없어.
이것도 괜찮지.
할 게 없어.
어휴, 먹방 축하드립니다.
선지자 해달라는데 제발?
누구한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나의 휘장인데 이거 나 안 믿냐? 어? 에이, 그 내 너네들 조합도 막. 에이, 게임 뭐 부모님과 같은 마음으로 게임도 해야 되고 이거 쉽지 않네 제5인격.
후! 아, 뭐야, 후가 아니잖아, 이게. 후. 말해, 빨리. 아까 말 많이 하더만, 이 사람들아.
뭐 국제보건기구 말씀하시는 건가요?
WTO예! Mother, father, give me a $1. 엄마, 아빠, 1200원 주세요. 엘니뇨, 라니뇨, WTO예!
후 잘 못 쓰는 사람 처음 봤어요. 얘는 magician도 못 써요. 예.
아, 그거는 못 쓸만합니다.
<laughs>
살면서 magician 쓸 일 있냐고. 후는 그럴만해.
하스터니까 해독한다.
그러세요.
아, 오마야 모 신데이루.
나니.
일단은 이렇게 되면 샤머니 쫓길 것 같은데?
네, 저는 안 쫓길 것 같거든요.
예. 하스터
어, 난데? 몰랐으면.
그 밑에 그렇게 뜨는데 모르겠을 리가 있겠냐?
진짜, 왜 땡땡 소리가 나? 전철 소리.
왜 또 하스터 저구마야? 언제 누가 또 해집이라 했는데?
아! 서운하네. 그냥 달릴걸, 이럴 거면은.
아, 이거 마카 선수는 피하거든요?
전 마카 선수가 아니거든요. 마카파 선수입니다.
마카롱.
에라이 찌리 자식아.
아, 이거 부엉이 각이었는데 부엉이 봤는데 바로 죽네.
와, 믿었는데.
나를?
아니, 이 사람 아까 혹시 거리가 안 돼서 촉수를 느리게 내린 건가? 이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건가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아야 되는 건가요? 근데 알아도 나중에 못함.
이거 만약에 그냥 찌리들 쓰고 저 촉수 뒤로 넘어갔다면?
그래서 또 평타에 맞지 않았을까요?
누가 가냐 이거? 샤머니야 포워드야? 샤머니 가지 않을까?
샤먼이 올 것 같은데?
그치.
오, 이거 개꿀. 지금.
야, 이러면 꽁구출이잖아.
하나, 둘, 셋, 지금.
오! <laughs>
성공! Success! 이거거든요! 이게 캐리가 아니면 뭐임! 자, 이러면 2층으로 딱 올라가고요.
부엉이 줄까? 타이밍 보고? 뭐 니 안 주는 거.
아니요, 저 쫓을 것 같은데 뭐 상관없어요.
일단 저 얼굴 좀 채울게. 아하이! 뭔데? 야, 왜 텔레포트 하냐? 빅모!
나이스!
이것이 대한민국의 빅모다 이 자식아. 이거 나 tunneling 끊었다? 잘했지?
가만히 있어서도 끊겼을 것 같아.
어? 나를 계속 쫓는 건 아니지? 왜 그런 판단을 하실까? 아니, 나 거기 있어 계속. 오케이? 너 모르거든?
네.
너 이름도 까먹었어. 그대로 가.
그래서 치료받고 있는 중이에요, 저는.
오케이. 자, 일단은 내가 여기서 잘 버텨줘야 유리해지지 않을까? 세상 살이가?
그쵸? 누구든지 잘 버텨주면 유리해지는 거죠?
촉수, 너 촉수에 안 맞을 거야.
히히. 여기서 닫아주면 되지로. 어쩌실 거죠?
자, 제가 자.
70%. 아우, 정탐자. 야, 도와줘. 누구냐?
나예요!
도와라. 나를 도와라. 도우라 했다.
컷!
자. 아니, 거기서 그러고 있다가 맞았고 왜?
아직 안 죽었잖아요! 살려주세요! 여기 지감이냐? 지통이냐? 휘리릭! 이렇게 해서 피하면 되거든요. 살려주세요. 조금만 더 살려주세요. 조금 더 삶을 맛보고 싶었는데. 야, 이러면은 자기까지 버텼거든요? 이것도 오케이입니다. 이러면은.
<laughs> 아니, 개쓸모없이 했는데 맞았잖아.
빨리 가요. 아, 왜 저한테 오셨어요? 핑 찍고 있는데. 저 여기 있다고.
아, 왜 중앙에 계세요? 그러니까 STS.
중앙을 먼저 돌려야 나중에 해독 그 뭐냐, 운영할 때 유리해지잖아요. 거기가 90%였거든요.
오케이, 돌려야지.
깜짝이야.
야, 그래도 초반에 내가 개똥 쌌다가 이제 내가 돌아오고 워턴이 개똥 싸는 중. 역시 엉두나라는 공평하니까 둘 다 잘하는 법 절대 없음.
자, 지하통로 여기 있어요.
예.
자, 이러면 포워드 붙어줬고요.
두 개만 돌리면 되는데 어디도 어디 남았냐? 너 재수니까 보일 거 아니야.
묶여서 뭐 안 보이죠?
아, 여기라도 잡아야겠는데 이거? 잠깐만, 꽁고추 내가 가면 되지 않냐 이거? 몰래 고출?
의자 평탄 에이스? 근데 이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나 부엉이 채워서 부엉이도 줄게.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한 번만! 0.1초만 제발! 너 한 바퀴만 더, 나 부엉이 없거든?
어? 그러셨어요? 그걸 몰랐어요 저는. 조만간 죽을 것 같아요. 하지만은 샤머파타라!
내 포타라 포타라 포타라
잠깐만. 그럼 어디 어딜까요?
딸랑! 바로 채워버렸고. 이외 나임.
네이스?
Nice forward. Nice forward. 포탈 또 없냐?
잠시만. 샤먼이 나한테 오면 안 되는데?
야, 너네 어딨음?
도움이 필요해요. 어서 와주세요. 여기.
나도 갈게요. 이따 쫓기는 듯 했지만.
샤먼도 맞아버림.
야야야야,
이거 안 죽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거 거기 개구 쪽으로 가자.
여기 해독기에서 만납시다.
철로 개구, 철로 개구.
그절 잠깐만, 이거 몇 번지 보고 0%일 것 같은데.
나한테 오면 안 돼. 샤먼아?
아씨 아씨. 너 쫓기냐? 안 쫓긴다, 안 쫓긴다.
안 쫓길 것 같은데? 내가 저기 그럼 다시 마저 돌리러 가야 돼.
아, 나 여기 돌려야겠다. 난 여기 돌리고. 어쩔 수 없어. 이거 돌리는 수밖에 없어. 이걸 인정? 부엉이 수량을 알려줘. 아!
흥분으로 바꿨어?
아, 나 이거 내가 구하러 간다. 부엉이 있으니까. 오케이?
일단 거기 전송하고 있긴 하거든요?
제발 제발.
잠시만요. 제 근처로 왔는데? 나 이러면 견제당하는데?
일단 기다려봐. 나한테 온다.
일단 거기 샤먼 먼저 구해야 될 듯?
아, 일단은 살렸고. 너 아니.
야, 이러면 지금 내가 살리러 가고 싶었는데 안 되네?
거기 마무리해.
내가 죽으면 박살난데 근데 나? 아잉! 아, 이거 게임 어렵게 됐네. 그렇다고 반피 전에 살리기에도 나 자일에서 살릴 수 있거든.
69%야 근데 여기 아직.
이러면 같이 붙을 수 있거든. 거기를 야, 샤먼이 열로 왔는데? 샤먼이 구출 가나봐. 오케이. 넌 일단 돌리는데 최선을 다해라.
오케이, 돌리는 중. 아, 근데 저기랑 여기 말고 돌아간 데가 없는데 나머지는? 그냥 여기 빨리 돌리고 저기로 그냥 가서 붙어줘야겠다 그냥.
야, 위험합니다. 같이 구합시다. 따라와! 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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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먼아 구해! 어? 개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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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나도 죽으면 죽기 때문에.
하나야. 아, 샤먼 뭐함? 왜 가만히 서 있었지 방금?
잠깐. 내가 너 치료할게.
아, 포워드 죽는데?
나도 근데 맞으면 죽어가지고. 이러면 너가 다시 가. 치료받고, 오케이? 아니면 샤먼 치료해주던가.
쟤한테?
나는 아까 그 죽도끼 돌리러 간다.
포워드 잘 산다. 포워드 잘 산다. 야야, 도망가자. 아, 샤먼 잠식 전에 살렸거든? 오케이. 죽독이 돌리러 가. 야야, 아니다. 포워드가 간다니까 우리는 해독 돌리러 간다고 신호를 주자.
아, 근데
반피 전에 저걸 완수를 해야 돼. 오케이? 둘이서. 지금 주술 없어. 아니, 저주 없어. 빨리 돌려. 같이 돌리고 있다는 것도 알려주고.
오케이. <clears throat> 여기 말고 돌아간 게 없기 때문에.
아, 선수. 아, 이거 늦었다.
아, 이러면은 거리가, 근데 우리가 견제가 당하면 안 되니까 이명이라도 띄워주면 좋겠는데? 포워드가, 그죠? 아, 근데 이거 어차피 날아가는 타이밍이긴 했다.
뭐 어차피 못 살렸어. 터트리고 런하자 그냥. 우리한테 왔거든? <laughs> 야, 내가 너, 야, 내가 너, 내가 너. 너 왜 맞았냐? 뭐 하다가?
촉수. 개구 묘지 쪽이거든?
도망가라. 나한테 오는 것 같다.
개구 묘지야? 그리고 포워드 문 열고 있기 때문에 흥분이야, 걔. 그리고 너희 묘지 쪽으로 뛰면 돼.
으!
나 바로 나갈게.
잠깐만, 못 가겠네 저기까지? 왜 이 핑 문제가 확실히 좀 있네. 자연스럽게 이것도 이렇게 순간이동 살짝 하잖아.
까베 거의 다 도착했었거든 나.
아, 아깝다. 전차 탈걸.
전자 반대편으로 운행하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하스터 바로 따라오면 뭐 저게 롤러코스터 속도였다면?
그러면 이겼지.
야, 근데 참 어렵게 한다 게임.
다워. 진짜 어렵게 한다. 근데 방금 운영은 나쁘지 않았나?
그렇지? 아니, 우리 운영 실력이 좀 늘었어.
지금 실력은 그대로여서 지금 몸이 못 따라오는 느낌.
판단 능력이나. 아예. 초반에 세 판까지는 진짜 쓰레기였거든? 근데 이제 살짝 좀 돌아오는 듯 인정?
저는 초반에 잘하다가 에라 모르겠다고 하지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요?
아, 오늘 재밌어. 그래서 나 아까는 열심히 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는 마인드가 막 커가지고 지금은.